당신의 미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생각을 통해서이다. 당신의 모든 내일은 오늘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왜냐하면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들은 당신의 몸 안에 느낌을 만들어 혼 안에 감정으로 기록되기 때문이다. 그러한 느낌은 당신의 삶에서 조건을 위한 하나의 선례로 고정된다. 그것은 이미 혼 안에 있는 기록된 감정을 일으키게 하거나 조화를 이루는 상황들을 끌어오기 때문이다. 당신이 내뱉는 모든 말들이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말이란 생각으로 일어나 혼 안에 감정으로 기록되어 소리를 통해서 표현되기 때문이다. 당신에게 벌어지는 일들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다고 생각하는가? 그렇다고 알려졌지만 그렇지 않다. 이 세상에 돌발적인 사고나 우연이라는 것은 전혀 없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들의 뜻과 의도로 인한 피해자가 될 수 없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당신이 생각하고 그것을 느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어난 것들이다. 그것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한 환상이나 두려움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들이 말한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생각과 감정을 통해 이미 정해진 의도적인 행위로서 일어나는 것이다. 모든 일들은 다 그렇게 일어난다. 지금까지 당신이 했던 모든 생각들은 이미 모두 일어났거나 일어나려고 기다리는 중이다. 모든 것들이 어떻게 창조되었다고 생각하는가? 그것은 생각으로 창조된 것이다. 생각이야말로 절대로 죽지 않고 영원히 파괴될 수 없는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사용하여 삶을 만들어 왔다. 왜냐하면 생각은 당신과 신을 연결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유구한 세월 동안 많은 선각자들이